똥 쌀 것 같아, 시우야? 응가? 응가? 응가?
너 지금 똥 신호가 왔잖아, 시우야. 엄마가 봤어.
똥 싸려는 거 아니었어? 시우야, 똥 싸려는 거 아니었어?
엄마가 너 신호 오는 거 봤는데.
어떻게 알았어? 어?
앉아가지고.
어. 하는 거야? 푹 앉아버리는데? 싼 거야, 방금?
죽어.
응, 자.
응가.
응, 자. 밥 먹다가 그냥 바로 싸버리냐? 아유. <laughs> 뭘 먹어? 다 쌌어? 다 싼 거야?
차. 응가.
다 쌌나 보다. 응?
더 쌀 것 같은데 자세를 얘가 안 바꿔.
또 나올 것 같아. 나올 것 같아. 눈물 나겠다. 눈물 나겠어.
가.
다 쌌어? 아니, 아니. 많이도 쌌나? 어제 많이 먹었어?
어제 똥을 안 쌌거든.
아, 어제 똥을 안 쌌구나, 우리 시우가.
가.
진정됐어? 진정됐다.
진정됐어 이제?
다 쌌어. 아, 힘들다.
힘들어.
아유, 수고했어요. 할머니 사랑해요. 해봐. 사랑해요. 뭐야, <laughs> 똥 싸면서 고민이 수심에 찬 얼굴이야, 왜?
사랑해요.
어? 수심에 찬 얼굴이야. 깨끗이 안 떨어졌어? 어? 뭔가가 아직 남았어? 다 쌌나 보다. 다 쌌어, 이제. 아유, 이제 여유 있어요. 아빠 뽀?